이제 BTS 진이 같은 경우는 며칠 전에도 이제 웍 돌리는 걸 좀 가르쳐 달라고 해서 가르쳐 주기도 했어요. 근데 그 친구들이 이제 4월 달부터 전국 투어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시간이 없다고 해서.
아, 예. 예, 또 우리 MC 분들이랑 또 편셰프 분들도 좀 이제 초대하고 싶은 분들이 있다면 좀 얘기를 해주시겠어요? 붐 씨부터 한번.
일단 요즘 이제 혼자 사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면서 혼밥을 본인이 직접 만들어서 요리 내공이 강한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저도 주변에 미식가 분들도 많고 요리 좋아하는 분들도 많은데 배우 중에 이진욱 씨를 한번 초대해보고 싶은 게 요리를 정말 좋아해요. 그리고 본인만의 레시피가 있어요. 그래서 편스토랑의 장점은 어떤 대단한 셰프님이 레시피를 알려준 게 아니라 본인만의 레시피를 쌓아가서 그걸 많은 시청자분들한테 알려주잖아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진욱 씨도 본인만의 그 레시피가 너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서 꼭 지금 방송을 보시거나 기사를 통해서 접하신다면 나와주세요. 이진욱 씨를 추천합니다.
이야, 어떻게 이진욱 씨 뭐 섭외가 되겠습니까, 피디님?
분명히 해주신다고 하셨으니까 예, 두 형을 믿고, 예, 두 명만 믿고 가겠습니다.
아, 예, 또 우리 코치 역할이.
네. 또
네, 효정
예.
추천.
셰프님부터.
저는 뭐 추천이라기보다는 기존의 편셰프들도 너무 잘하고 있지만 이제 요리에 진짜 자기가 진심이고 나도 요리를 정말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셀럽이 있다면 저희 편셰프의 도전 얼마든지 도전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일단은 저희가 뒤에서 밀어드리고 도와드릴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니, 절친 BTS 절친 친구들도 요리 잘하잖아요. 네. 그 중에 추천해주고 싶은.
그렇지 않아도 이제 BTS 진이 같은 경우는 며칠 전에도 이제 웍 돌리는 걸 좀 가르쳐 달라고 해서 가르쳐 주기도 했어요.
네.
근데 그 친구들이 이제 4월 달부터 전국 투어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시간이 없다고 해서 예, 그래서
아, 예. 그럼 전국 투어 뭐 끝나고라도 어떻게 또 셰프님이 힘을 좀 발휘하셔서.
예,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스토어로. 예.
예, 진짜, 진짜 요리에 진심이거든요, 그 친구. 그래서 그렇게 요리를 못하더라도 진심인 셀럽이면 언제든지 도전하셔도 돼요. 그러면 저희가 있으니까 뒤에서 많은 도움 드리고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편스토랑, 그리고 또 시청자들이 보시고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그런 레시피들을 많이 만들어 주시는 우리 편셰프들한테 정말 감사하죠. 그래서 아마 반찬이나 이렇게 집밥 이런 거 고민하시는 주부님들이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그런 편스토랑의 셰프들을 저는 정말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야, 이렇게 또 애정까지 잘 드러내주신 우리 이연복 셰프님께 감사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네.
네.
효정, 아, 네, 이정현 씨도 한번 초대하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한번 좀 공유를 해주시겠어요?
아, 저는 황정민 선배님.
미식가셔.
야, 너무 좋은데?
아니, 예, 제가 이 편스토랑을 하면서 이제 제 주위에 많은 영화 선배님들이나 아니면은 박찬욱 감독님도 굉장히 자주 보시고요.
미식가셔.
그리고 강혜정 대표님, 류승완 감독님도 굉장히 이 프로를 좋아하시고 연상호 감독님도 저 때문에 챙겨보시고 그래서 저는 많은 영화인들과 배우들도 좀 많이 나와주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황정민 선배님은 회식할 때 요리를 직접 하실 정도, 그러니까 고기를 굽다가 밥 볶는 걸 직접 한다든지, 이렇게 어죽을 직접 이렇게 양념을 해서 끓여주신다든지, 되게 맛있어요.
오. 어휴.
된장죽 같은 것도 즉석에서 자기가 여러 양념 넣어서 하는데 회식할 때마다 느꼈던 건데, 아, 요리를 정말 잘하는구나, 황정민 선배가. 그래서 저는 많은 영화인들, 배우들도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야, 영화인들까지 한번 콜라보되는 편스토랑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를 단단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어깨가 굉장히 무거워지셔가지고 점점 이렇게 가라앉는 게 좀 보일
예. 네네네.
네.
정도입니다, 옆에서.
아, 뭐 또.
예.
아니, 박찬욱 감독님도 상우님이랑 그렇게 보시더라고요. 네, 방송 잘 봤다고 연락 오시고 막 그러세요.
지금 또 PD님이 굉장히 좀 유심히, 예, 귀를 기울여서 듣고 계십니다.
<laughs> 네.
예, 재중 씨도 한번 좀 이렇게 좀, 아, 이분은 좀 한번 내가 초대해보고 싶다.
저는 초대라고 생각하면 뭐 봉준호 감독님 그리고 이창동 감독님 이런 분들이 이제 오셔가지고 편스토랑 오셔가지고 맛이라도 한번 보고 <laughs> 가셨으면 예, 참 좋을
예.
재밌다.
것 같고, 저 개인적으로는 뭐 전에도 전화상으로 이제 뭐 편스토랑에서 이제 음성이 나갔지만 그 임시완 씨가 실제로 요리를 굉장히 잘하세요. 그래가지고 그 아까운 요리 실력을 혼자만 좀 맛보지 말고 조금 많은 분들에게 조금 보여드리면 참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예전에 저랑 요리 대결을 하고 싶다고 본인이 직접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한번 요리 대결을 실제로 해봐야 되지 않을까, 한다면 편스토랑을 통해서 했으면 참 좋겠다 생각이 들고요.
오.
그리고 또 이제 뭐 박태환 씨는 요리를 참 못해요. 배워야 해요. <laughs> 배워야 되는데 참 잘 드세요. 잘 드시는 만큼 이제 요리가 빨리 늘지 않을까 또 생각이 들고. 네.
아, 섭외 지금 출발하셔야 될 것 같은데. 예.
예, 아, 핸드폰 불날 것 같아요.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자, 우리 효정 씨도 추천을. 상우 씨, 예.
저는 양세형 씨
요리 잘해요.
요리도 잘하고
예.
필요하면 나오겠다고 말을 해줘가지고 네, 양세형. 네.
바로 섭외 가능하겠네.
저는 개인적으로 좀 걸그룹 친구가 또 요리하는 걸 또 보고 싶어가지고 제 친구 중에서 그래도 요리를 잘하는 걸그룹 친구가 레드벨벳 슬기 씨가 요리를 조금 잘해요.
아, 그렇지.
그래서 슬기가 나오면 제가 슬기 집에서 얻어먹는 장면을 또 찍고 저도 여기 현장에서 또 시식을 또 맡고 있으니까 또 시식도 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걸그룹 친구들이 좀 문을 두드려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근데 저는 지금 말씀을 듣다가 생각이 난 건데 사실 이제 걸그룹 말씀을 하셔서 그런데 이제 걸그룹이시다 보니까 이게 식단 관리도 좀 많이 하셔야 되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게 MC 하면서 아, 나 너무 막 이게 나 식단 관리하기 너무 어려워. 나 이게 너무 고통스러워. 이런 적은 없으셨어요?
그래서 늘 시식을 원하고 있어요. 방송 때마다 먹고 그리고 다음날 또 열심히 운동하고 또 이렇게 또 건강한 요리도 많이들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그걸 또 집에서 또 해먹고 이러면서 저는 건강한 걸그룹을 하고 있어서 그렇게 큰 문제는 없네요. 네. 네.
정말 대단하십니다.
제가 걱정할 정도로 이거 식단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할 정도로 잘 먹더라고요.
예.
예, 워낙 셰프님들 요리가 맛있어서 멈출
오.
네, 멈출 수 없어요.
수는 없습니다. 예.
네.
아, 그렇게 잘 드셨기 때문에 그렇게 비타민 MC처럼 이렇게 좀 텐션도 이렇게 좋으시고 이렇게 활력을 넘치게 잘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